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10일 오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찌뿌둥하네요. 관악산에 있는 아침 태양이 약간 구름에 가려져서 오늘은 조명빨로 승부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미증시가 소폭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나스닥이 좀 큰 폭으로 조정받았네요. 2% 정도. 경기 부양책의 난항, 그 다음에 부협상 협상에 대한 어떤 상황이 조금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또 약간 나왔고, 신규 확진자 21만 명, 계속 20만 명대, 좋은 소식은 없지만 일단은 특별하게 지표도 썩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고만고만한 것 같은데, 일단 유동성 장세 랠리가 이어지다가 조금 주춤한 것 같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그런 모습. 일단 다우는 아직 살아있네요. 그쵸? 다우는 살아있고 나스닥이 조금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쭉 뽑아내야 할 타이밍인데, 네, 약간 지지부진하네요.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주식 대가들에 대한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리스크 관리 차원인가요? 예. 경고, 위험 경고를 조금 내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제일 짐 로저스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최근에 이제 나온 기사인데, 동학개미 큰 돈 잃을 거라고 이제 이렇게 경고를 짐 로저스가 좀 했습니다. 네. 이게 주식시장은 늘 얘기 드리지만 예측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라는 거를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왜 나왔을까? 조금 시장이 좀 과열됐구나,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예. 투자의 기재. 그동안 투자를 해서 성공을 많이 했던 짐 로저스가 이제 찬물을 끼얹는 거죠. 그럼 또 이제 또 우리 동학개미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또 가서 짐 로저스 개인 계정에 가서 또 테러를 하겠죠. <laughs> 너무 웃긴 일입니다. 이런 일들은 정말 웃긴 얘기죠. 그걸 테러하면 뭐 <laughs> 달라집니까? 신경도 안 쓰죠. 예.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다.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 다음 투자왕의 예언이라고 얘기해요.
네, 뭐 근데 예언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거는 너무 또 의미가 없고요. 또 짐로저스가 요즘 약간 맛이 갔죠. 예전에 아난티 사건도 있었죠. 예, 국내 와갖고 아난티를 매수했다가 아난티 주식 폭락하고 그런 일도 있기 때문에 너무 또 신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얘기 드리는 부분은 이제 그런 이슈들이 나올 때, 아, 왜 나왔을까에 대한 고민을 한번 같이 다 해보자는 거죠. 사색이라는 걸 해보는 거죠. 주식시장에 왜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도 해볼 필요가 있고, 리스크 관리라는 게 왜 필요한지, 현금 비중이 왜 필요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계속 집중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 부양책 이슈도 나오고 있고요. 예. 왜 계속 주가가 올랐고, 오른 건 또 왜 올랐고, 오늘 또 이제 내마녀의 날이니까 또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겠죠. 테슬라도 너무 많이 올랐고, 네. 배당주도 있고, 예. 그다음에 저는 지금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올 한 해 수익 난 것을 계속 수익 난 것을 수익을 실현해서 뭘로 배당주 쪽으로 갈아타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 이제 투자 전략인 거죠. 욕심 내지 말고 자신의 어떤 욕심을 계속 제어하는 거죠. 말씀드리지만 머리도 자라면 계속 자라고 <clears throat> 수염도 계속 자라고 우리의 욕심도 계속 자랍니다. <clears throat> 끝이 없죠. 인간의 본능입니다. 본능. 내가 살기 위해서는 욕심이 없으면 저는 죽을 수밖에 없죠. 밥을 먹고 싶은 욕심도 없고 살려고 하는 욕심도 없고 내가 더 나은 삶을 살려는 욕심이 없다. 그러면 반대로 나는 더 나쁜 삶을 살아야지, 나는 배가 안 고파야지, 나는 더 나쁜 삶을 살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든다. 그럼 결국 종착점은 죽음이거든요. 인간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욕심이라는 게 작동이 되어야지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기는 그 욕심이 정상적인 거죠. 근데 문제는 그 욕심이 주식시장에서 발현됐을 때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예. 안전하게 다행히 뭐 본인이 삶에서 발현되는 욕심들, 밥 뭐 많이 먹고 싶어, 괜찮아요. <laughs> 밥 많이 드세요. 살 좀 찌면 됩니다. 나 수염 기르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 그럼 예, 합니다. 난 멋져지고 싶어. 멋져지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주식시장에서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라는 욕심이 주식시장에서 만나서 잘못 걸려서 급등주를 손을 댔다가 급등 급락에 이제, 근데 그 급등주 그 욕심을 이용해서 쉽게 말하면 사기꾼들이 사기를 어떻게 칩니까? 그 사기 당하는 사람들의 욕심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거거든요. 자, 기획부동산. 저기 땅이 있는데 그 땅이 뭐 평당 지금 100원인데 1000원에 뜰 거예요. 10배 수익 나실 거예요. 딱 3년만 묻어둡시다.
그러면 그 10배를 뛰기 위한 그 사람의 욕심을 이용해서 사기를 친다는 거죠. 근데 알고 보니 그 땅이 50원짜리였어. 그 땅을 50원에 사서 100원에 팔아먹는 거죠. 그리고 그 땅은 개발된다는 호재는 죄송한데 갑자기 뭐 호재가 사라졌네요. 아니면 사무실에 갔더니 사무실에 없어. 뭐 이런 게 강남의 기획부동산들의 어떤 특징들이죠. 그런 것과 똑같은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000% 수익 내줄게. 가입하세요. VIP 회원 하세요. 그러면 내가 1000% 내드릴 테니까 회비 1000만 원 내세요. 2천만 원 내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1년이 지났어. 1000%가 안 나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1000만 원 회비 어떻게 합니까? 이런 일들이 주식시장에서도 일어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회원님들한테 최대한 제가 수익을 내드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저는 제가 수익이 안 날 수 있다는 걸 늘 말씀드립니다. 고객분들께. 저는 마이너스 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마이너스가 난다면 그 마이너스를 조금 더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줄여보겠습니다. 아니면 수익이 나더라도, 제가 수익이 나더라도 많이 날 수 있겠지만 수익이 조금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이 되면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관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좀 편안하게 1년, 2년 장기적으로 좀 할 수 있게끔, 만약에 잘못되더라도 상장 폐지 안 당하고 삶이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 최소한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게끔, 손실이 나더라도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해서 배당도 받고 뭐 3년, 4년, 5년 지나면 그 배당금으로 해서 이제 충분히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주가 상승이 나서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그렇게 계속 자문을 해드리는 거고 도와드리는 거고 서포트 해드리는 거고 코칭 해드리는 거죠. 네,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적으로 내일의 주가를 예측할 수도 없고 절대적으로 내년에 대박을 나게 해드릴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공지를 다 해드립니다. 이게 다 욕심인 거죠. 그게 없어도 우리 인생은 살 수 있거든요. 주식 투자한 돈은 다들 여윳돈입니다. 아무리 뭐, 아, 나 이 돈이 정말 중요한 돈이에요, 뭐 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유가 좀 있으니까 주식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좀 조금 위험한 거는 이제 뭐 결혼 자금이라든지 뭐 대학 입학 자금이라든지 대학 학자금이라든지 자녀의 이런 것들은 최대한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으세요. 그런 목돈은 어딘가에 써야 되는 목돈이기 때문에 그런 돈, 뭐 전세 자금이라든지 전세를 받았어. 그 돈 뭐 2억, 3억 전세 자금을 받았는데 그걸 주식으로 울린다? 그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되세요. 신용미수, 뭐 주식담보대출, 주택담보 다 마찬가지, 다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오늘이 피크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십시오. 주식시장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내년에 코스피 1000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자금이 인생을 걸고 내가 내 모든 것을 걸 필요가 있느냐라고 자문을 했을 때 저는 그 대답은 절대 인생을 걸지 마시라라는 겁니다.
어쨌든 또 주식으로 좀 돌아와서, 그래서 오늘은 짐 로저스의 어떤 얘기, 짐 로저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투자의 규제들이 뭐 melting 효과, 이제 거품이 부풀어 올라서 녹는 그런, 녹아서 터지는 그런 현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 것들이 뭐 사실인지 거짓인지 걔네들도 몰라요. 솔직히 얘기 드릴게요. 걔네들 모릅니다. 걔네들 몰라요. 근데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올라왔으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죠. 그게 맞는지 틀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다? 본인 스스로 리스크 관리를 하고 현금을 늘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현금을 확보해야 되고 고배당주 배당을 받아야 되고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그냥 뼈에 새겨놔야 됩니다. 채널 G는 계속 가네요. 가는 놈은 또 가요. 이렇게 시장이 나빠도 또 금융주는 또 치고 나가고, 그러니까 어쨌든 저쨌든 이런 악재들이 나오고 시장에 이슈가 나오고 뭔가 나쁜 소식이 들리면 급락하는 기업도 나오고요. 급등하는 기업도 나오고 계속 시장은 계속 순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순환. 업종별 순환 매매. 예, 이쪽에서 올라오면 저쪽에서 떨어지고 저쪽에서 떨어지면 저쪽 올라오고 서로 서로 시소 게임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해서 저는 이제 똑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좀 덜 깨지고 조금이라도 덜 벌고 싶은 마음에 조금 이제 제가 자문을 해드린 부분인데 그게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으나 1000%, 10,000% 내년에도 잘 될 거라는 보장할 수 없고, 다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할 거다라는 <laughs> 거죠. 그런 겁니다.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위험관리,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조금 좀 강조했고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도 간과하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